그 나는 그걸 보면서 어떻게 이 작가님이 정말 무속에 대해서 아시나?
어, 음.
그러니까 전혀 없던 얘기가 무속이 아니라니까. 실, 실제로 있던 얘기들을 지금 드라마에서 이거를 뭔가 모르게 어, 각색을 해가지고 넣은 거라고 나는 봤거든요. 실제로 그래요.
그게 또 우리 토속 신앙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토속신앙이고 무속신앙이고 또 다르게 말하면 우리 수호신이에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니, 최근에 제가 폭싹 속았수다라는,
저 그거 핸드폰에 쇼츠로 메카트 봤어요.
어, 많이 나오죠.
네네. 틀면 그거 나오더라고요.
예.
<gasps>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거기 보면 제가 이제 보면서 엄마가, 돌아가신 엄마가 딸을 막 구해주고 살려주고 도와주고 이런 장면들이 나와요.
음.
뭐 임신했을 때 어디에 도락구가 있으니까 거길로 가라. 옆집에 도락구 있다.
음.
그래서 다행히 출산을 하러 가게 되고 또 납치되려고 했을 때 막 그 뭐 잘 도와주거든요.
음.
계속해서.
네네.
그렇게 실제로도 우리
근데 그 엄마가 돌아가시고 꿈에서 알림을 주신 거잖아요.
네네네네네네
근데 이 그 아이유가 그게 이름이 뭐죠?
아이유님이 처음에 이제 애순이로 나오죠. 애순이.
어, 그러니까 애순이가, 음, 애순이 그 배역의 그 애순이라는 인물의 딸이 자면서 엄마가 꿈에서 특정 일이 있을 때마다 메시지를 전해주고 격려를 해주고 내가 마음의 불안증이나 힘들 때 나와서 쓰담쓰담 해주고, 그게 조상이에요.
네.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친정 엄마잖아요. 제가 늘 우리 신도분들한테도 그래요.
어,
저 윗대에 가면 우리 집안이 옛날에 임금이 나왔던 집안이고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윗대 윗대 올라가면 중전마마였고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어 뭐 어 조선시대 때 벼슬을 했던 사람 다 필요 없습니다.
음, 음.
그분들이 나한테 애틋하겠어요? 돌아가신 내 엄마 아버지가 나한테 애틋하겠어요?
아, 당연히 후자죠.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조상을 빌어주고 풀어준다 할 때 그 윗분들을 찾아서 풀지 않아요.
음, 음. 아, 실제로요, 실제로.
내 실제로 내 엄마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셨다, 엄마가 돌아가셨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이분들만 풀면 다 풀려요.
어, 음, 음,
이분들이 모든 역할을 다 해. 힘이 필요하면 하늘에 가가지고 자기 할머니 모시고 오고, 그 할머니가 자기 또 엄마 모시고 오고, 조상은 그렇게 단계 단계 연결이 되는 거지.
음, 음, 음.
껑충 뛰어넘어가지고 저기 조신, 조선시대 때 옛날에 영의정 뭐 좌의정 했던 우리 할아버지가 안 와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실제로 예요. 그 나는 그걸 보면서 어떻게 이 작가님이 정말 무속에 대해서 아시나?
어, 음,
그러니까 전혀 없던 얘기가 무속이 아니라니까. 실, 실제로 있던 얘기들을 지금 드라마에서 이거를 뭔가 모르게 어, 각색을 해가지고 넣은 거라고 나는 봤거든요.
음, 음.
실제로 그래요.
그게 또 우리 토속 신앙이기도 하잖아요.
그쵸? 토속신앙이고 무속신앙이고 또 다르게 말하면 우리 수호신이에요.
음, 아, 음,
나의. 그래서 우리가 조상의 힘, 잘 되는 사람들은 어, 뭔가 모르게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아니면은 살아가면서 내가 항상 뭔가 아닌 것 같은데 귀한 대접을 받고 그때그때 구사일생으로 넘어가고, 그게 다 조상이 도우는 거예요.
음, 음, 음,
조상의 힘이 큰 거예요. 그 엄마가 생각해 보세요.
음,
자식을 놓고 남편이 먼저 죽었어.
네,
남편이 먼저 죽어서 시집에서 갖은 천대를 받았단 말이에요.
음, 음,
서방 잡아먹은 여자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엄마가 그래도 내 딸은 너무 귀했단 말이야.
그쵸, 그쵸.
그 자식을 위해서 자기가 병에 걸렸는데 자기마저도 이 자, 어린 자식을 놓고 일찍 죽으려 하니 얼마나 한이 많아요.
음,
죽는 건 겁이 안 나는데 남아있는 이 자손한테 너무 미안하고 이 자손한테 정말 염려증이 걸려서 죽는 것도 마음대로 못 죽겠다 하잖아요.
음, 음, 음,
그게 한이 되고 원이 되고 해서 그분들을 알아주면 그분들이 나한테 수호신으로 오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음,
따라 따라 내 따라.
음,
어, 자손 자손 내 자손아 내가 도와줄게.
음, 음,
실지처럼 그냥. 그리고 우리 실제로 내가 손님을 보면 그분들이 꿈에서 할머니가 나오셔가지고 어, 나한테 안 된다 하더라.
음,
근데 자기가 뭔가 계약을 하려는데 딱 한 말씀 안 된다 이 말씀 듣고 내가 계약 안 했다.
음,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전세 사기더라.
아, 아,
그 건물이. 이런 분들 많아요.
아,
조상은요, 특히 부모의 조상은요, 실질적으로 나하고 연관돼가 있어. 그리고 제일 많이 돕는 것도 부모예요.
음,
그 다음에 부모가 살아계시면 할아버지 할머니겠죠.
음,
음, 실제로.
음,
그리고 제일 어지럽히는, 어지럽히는 조상은 누구냐? 시집 장가 못 가고 안 좋게 죽은 사람.
음, 음,
젊어서 삼촌, 이모, 고모, 형, 누나, 뭐 동생 이런 분들.
음, 음,
힘도 없고 내, 내가 죽은 것만 억울하고 또 돌아다니면서 여도 건들고 저도 건들고 그러면은 그게 뭐냐? 잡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부모는 잡기이기 이전에 불쌍한 내 새끼, 어 미안하다 내 새끼, 네, 그 마음입니다.
음, 음, 음. 그 마음 하나시겠죠? 음,
살아서도 부모지만 죽어서도 부모예요.
음,
음. 그래서 똑같아요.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어, 예수다!
음,
조구, 조, 조기.
음.
어, 어, 조구.
조구라고 나와요, 거기. 예.
어, 내 새끼, 뭐, 그, 전복 하나.
음.
어, 팔면 백환이지만 네 입에 들어가면 천환이다. 어, 진짜 너무, 너무,
선생님, 근데, 선생님 그런 영상 보면 막 이렇게 우세요?
눈물 나지요. 눈물 나죠.
아, 아, 선생님 F, F시네, F.
울컥하죠. 왜냐? 아, F예요, 그러면.
엠비티아이 F.
엠비티아이 나 아무것도 몰라요. 어, 어, 울어요.
드라마 보시고 우시고. 아, 맞아요.
그리고 상담하면서, 어, 상담회로 오신 분 얘기 들으면서 울고, 어, 그리고 막 벌써 목이 메여가지고 막 내가 먼저 울컥울컥하고 울어요.
어, 어,
아, 그걸 F라 하는 거예요?
네.
F는 뭐예요?
감정적인?
감정이 많죠. 뒤,
공감이 가- 잘 되는?
공감도 잘 되지만 뒤끝도 많아요. <laughs> 뒤끝이 많으면 뭐예요?
그거는 어, 모르겠는데 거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저 뒤끝이 더 많아요. <laughs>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